他们一次都没有拿到米，他们已经没有饭吃了。我求你们手下留情，给我一点啊！
国内疫情多发散发，不利影响明显加大，超预期突发因素带来严重冲击。
안녕하세요. SBS 아나운서 김다영입니다. 올해가 한중수교 30주년인 거 아셨나요? 미우나 고우나 중국은 우리의 최대 교역국이 됐죠. 하지만 그 내용은 점차 달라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우리 기업들이 저임금 인력을 활용할 수 있는 생산기지였고 비교적 만만하게 진출할 수 있는 거대 내수시장으로 비친 적도 있었지만 그건 옛날이고요. 외국 기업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간쓸개 다 빼줄 것처럼 굴던 중국 정부는 그런 태도를 버린 지 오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글로벌 핵심 이슈, 중국 경제 이야기입니다.
지난 20년간 우리가 누려왔던 중국을 통한 수출 호황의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의 대안인 시장이 필요하고 또 다변화가 필요한 그런 실정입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안보 정책과 맞물려 이 발언을 탈중국 선언으로 받아들인 사람이 많았었는데요. 아직까지 중국이 우리 수출의 25%, 수입의 23%를 차지하는 가장 큰 교역 상대국이고 특히 2,000개 가까운 상품은 중국에서 80% 이상 수입해서 쓸 정도로 의존도가 큰 상황이라는 사정을 청와대 경제수석이 몰라서 했던 말은 아닐 겁니다. 중국과 비즈니스를 해온 기업들의 사정과 국제적인 동향, 국제 정치적 변화 등을 살펴보면 중국 시장에 예전처럼 기대할 수 없다는 건 이미 수년 전부터 예견된 흐름이었죠. 중국에 대한 무역 수지는 최근 몇 년간 꾸준히 나빠지고 있습니다. 2018년 556억 달러 흑자였던 것이 올해 2분기에는 결국 적자로 돌아섰죠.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올해 5월부터 4개월 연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중 무역 수지가 왜 나빠지고 있을까요? 먼저 중국 경기 자체가 좋지 않은 탓이 큽니다. 중국은 올해 코로나19로 인한 선전, 상하이 수출산업지대 봉쇄와 물류 차질로 공장이 멈춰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부동산, 건설업계 부채 위기로 소비 경기도 당국이 발표하는 수치보다 훨씬 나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우리 기업들이 코로나19 이전엔 중국에서 큰 호황을 구가했었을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의 중국 시장 점유율은 코로나19 전부터 하락 추세였죠.
삼성전자 스마트폰은 한때 중국에서 선망의 대상으로서 아이폰과 비슷한 지위를 누렸지만 지금은 중국 기업들의 제품에 밀려 시장 점유율을 1% 미만으로 추락했고 고급 대형 TV나 승용차 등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기술력이 높아졌기 때문에 기존 방식으로는 중국에서 생존하기 힘들고.
중국의 기업 경쟁력과 소비자의 안목이 급속히 높아지면서 우리 기업들은 거센 경쟁에 직면했고 결국 대중무역이 적자로 돌아선 건데 좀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저임금을 활용한 수출 제조업에 매진하던 중국은 2010년경부터 내수시장과 국내 기업을 키우는 산업정책을 본격화했습니다. 그때 채택한 정책이 자국 기업에 대한 보조금 지급이었죠. 대도시 이외 지역에서 가전제품을 사거나 중고가전을 새 제품으로 바꿀 때 중국 기업 제품에 한해서 보조금을 줬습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중국은 2010년부터 전기차를 생산하는 업체에 보조금을 주고 있는데 비야디, 둥펑 등 중국 전기차 업체가 정부로부터 받은 보조금 액수는 약 6조 4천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국내 산업을 키우기 위해 외국 기업에 비관세 장벽을 세우고 국내 기업에 이런저런 형태 보조금을 주는 건 우리나라도 해왔던 정책이긴 합니다. 하지만 보다 국력이 센 나라들과의 무역 분쟁에 휘말려 제재를 당할 가능성 때문에 늘상 눈치를 봐야 했던 우리와 달리 중국은 밖에서 뭐라 하든 아랑곳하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죠. 아예 정치적인 이유로 기업이 직격탄을 맞기도 했습니다. 현대차는 2016년 중국에서 114만 대를 팔며 역대 최대 판매량을 찍었는데 중국 시장이 더 커질 것으로 보고 이듬해인 2017년 우리 돈 약 1조 6천억 원을 투자해 연산 30만 대 규모의 충칭 공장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사드 보복과 한한령 사태 이후 중국인의 반한 감정이 커지면서 판매량이 급감했습니다. 기아차도 상황이 거의 비슷하죠. 궈차오란 중국풍 또는 중국 전통을 뜻하는 궈와 트렌드를 뜻하는 차오가 합쳐진 신조어입니다. 중국 문화, 중국 기술을 기반으로 한 중국 특색의 제품을 찾아 소비하는 애국 소비를 뜻합니다. 시진핑 주석의 중국 제일주의와 서방에 대한 대결 노선이 소비로 표현된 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풍요로워진 중국에서 태어나 미중 갈등을 보고 자라면서 위대한 중국을 왜 세계가 존중하지 않느냐며 불만스러워하는 MZ세대가 궈차오 바람의 주축입니다. 궈차오 열풍은 각종 공산품을 넘어 문화, 일상생활, 콘텐츠 등 다양한 영역으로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선망할 만한 레벨의 제품이 되거나 중국 제품들과 가성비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을 정도가 되려면 중국 소비자들에게 선택받기가 어렵죠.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등 한국 화장품 업체들이 중국 매출 부진을 겪는 건 단지 코로나19 봉쇄 때문만은 아닌 거죠.
아무리 중국이라지만 애국주의만 밀어붙인다고 해서 사람들이 국산품을 사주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제품력이 뒷받침돼야 하죠. 스마트폰을 예로 들면 중국 소비자들이 더 이상 한국 제품을 찾지 않는 건 단지 사드 보복과 한한령에서 이어지는 감정적인 이유 때문만은 아닙니다. 중국 소비자들은 이제 아이폰을 사거나 중국 제품을 삽니다. 화웨이, 오포, 샤오미 스마트폰도 중국에서 쓰기에 아무 문제가 없죠. 1980년대만 해도 한국의 해외 출장자나 교민 귀국 선물 1순위는 일제 코끼리 밥솥과 미제 맥스웰 커피였습니다. 김포공항 국제선 입국장에선 이런 외제 생필품을 산더미처럼 싸들고 들어오는 귀국자들을 온 가족이 나와서 맞이하는 풍경이 일상이었죠. 거의 모든 생활용품에 있어서 일제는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피눈물 나는 노력 끝에 지금은 한국산 제품이 프리미엄급으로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역사를 중국도 쓰고 있다는 거죠. 소비재뿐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등 첨단 제품으로 가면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
我国科技发展的方向就是创新、创新、再创新。
산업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바뀌는 전환기에 우리가 디지털의 전력을 집중해 일본을 앞설 수 있었는데 비슷한 상황이 지금 한국과 중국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한중수교 30주년을 맞아 대한상공회의소 산업정책실이 대중 수출 비중이 높은 품목의 변화 추이를 분석했는데 2021년에는 2000년에 비해 정밀기기, 정밀화학, 반도체가 눈에 띕니다. 한국의 2021년 반도체 수출 물량의 39.7%가 중국으로 간 건데 반도체 산업의 대중 수출 비중이 20년 새 3.2%에서 39.7%로 13배가량 증가했죠. 중국으로 수출된 정밀기기와 정밀화학 제품, 반도체는 중국 기업들이 다른 고부가가치 제품을 만드는 데도 많이 쓰이는데 대한상의는 경제안보와 직결되는 고위기술 산업군은 대외 리스크에 훨씬 민감하다면서 대중 의존도를 중국이 무기화하지 못하도록 수출 다변화 등 전략을 마련해야 한다고 보고서에 밝히기도 했습니다. 신성장 산업에서 한국을 위협하는 중국 최대 전기차 제조사 비야디는 내년에 한국에 진출할 계획으로 한국 내 상표권 등록을 마친 걸로 알려졌습니다. 비야디에 앞서 이미 중국의 중소전기차 업체들이 가성비를 앞세워 국내 업무용 전기차나 전기 오토바이 및 자전거 시장을 잠식하고 있고요. 글로벌 전기차 업체들에 대한 배터리 공급에 있어서도 중국의 기세는 무섭습니다. 중국 CATL은 세계 최대 배터리 업체인데 가격뿐 아니라 기술력을 인정받아 테슬라, 벤츠, 포드 등의 납품을 확대 중이죠. 산업연구원은 지난 6월 보고서에서 중국이 연구, 개발, 소재, 생산 등 종합 역량에서 세계 1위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산업연구원은 같은 달 다른 리포트에서 2차 전지의 중국 의존도를 내리는 것이 최대 현안이라고 밝혔죠. 반도체는 어떨까요? 중국의 반도체 산업을 질식시키려고 미국 정부가 애를 쓰고 있지만 엉뚱한 곳에서 균열이 나고 있습니다. 애플은 곧 나올 신형 아이폰에 중국 YMTC의 128단 낸드 플래시 메모리를 탑재하기로 했죠. 이 회사 제품만 쓰는 건 아니고 한국의 SK하이닉스, 일본 기옥시아에 이어 제3의 공급업체로 낙점한 것이긴 하지만 한중 기술 격차가 2년 이내로 좁혀졌다는 평가가 나오는 분야에서 중국이 도약의 계기를 마련한 겁니다. 중국은 최고 사양의 비싼 칩 분야에선 수년간 대만과 한국에 밀리겠지만 자국 내 제조업이 필요로 하는 중저사양 칩 수요를 자국산 반도체로 채워가면서 점차 경쟁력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폴 크루그만은 지난 8월 22일자 뉴욕타임스 칼럼에서 현재와 같은 독재 시스템의 중국 경제는 한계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중국이 무역에서 벌어들이는 엄청난 흑자 가운데 너무 적은 부분만이 일반 대중에게 내려갔으며 그래서 중국은 그간의 성장에 비해 민간 소비가 약했다는 것이죠. 대신 정부 주도의 비효율적인 건설 투자가 남발됐고 주택 및 건설 부분이 빚에 기반해서 비대해졌습니다. 중국은 지속 가능하지 않은 이 게임을 놀랄 만큼 오래 끌고 왔지만 이제 문제가 터지고 있다고 폴 크루그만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로 코로나 정책이 중국의 사정을 크게 악화시켰는데 이 모든 건 결국 아무도 절대 권력자인 시진핑에게 틀렸다는 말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생긴 일이라는 겁니다. 주중 유럽연합 상의 부회장은 오늘날 중국에서 유일하게 예측 가능한 것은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것뿐이며 이는 기업 환경엔 독이다라고 일갈했죠. 제로 코로나 한다고 걸핏하면 기업 활동을 중단시키고 중국인의 애국심을 건드렸다고 불매운동하고 그런 이유라도 분명하면 모르겠는데 무엇에 대한 보복인지 어떤 법규에 근거한 건지 알 수도 없는 이유로 기업 활동에 제약이 가해지는 일이 비일비재하고 러시아와 한편이어서 언제 신냉전의 불똥이 튈지 알 수 없으니 기업하기가 점점 나빠진다는 겁니다. 이런 여러 사정에도 불구하고 중국 경제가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세계 성장을 이끄는 강력한 기관차 역할을 한다면 기업들도 군소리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과연 앞으로도 중국이 그럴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짙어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대한민국이 중국 경제와 맺어나가야 할 관계는 어떤 것이어야 할까요? 미국과 중러 간에 벌어지는 신냉전과 공급망 분리는 냉전 종식 후 30년간 진행된 자본에 의한 세계화가 일단락되고 탈세계화로 전환되는 거대한 흐름에 따른 것이죠. 좀 이러다 말겠지라고 생각한다면 안이한 판단입니다. 중국몽을 꿈꾸는 중국에게 우리가 머리 조아린다고 우리 물건 사주지 않습니다.
반면 혐중 정서에 올라타 중국 손절을 떠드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없죠. 중국은 여전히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인구 14억의 거대 시장이며 우리 산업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로 얽혀 있습니다. 중국의 인건비가 많이 올라 인도의 대여섯 배 수준이라고 하지만 다종다양한 부품 소재 기업들이 한데 모인 클러스터, 높은 제조 역량, 도로와 전기 항만 등의 인프라는 여전히 중국을 세계의 공장으로 남아있게 하는 경쟁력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몰아넣는 어리석음은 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었던 요소수 사태, 독일이 겪고 있는 러시아 천연가스 공급 중단 사태에서 볼 수 있듯 당장 편하다고 해서 한 나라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건 그 나라에 우리의 목줄을 넘겨주는 것과 같은 위험한 일입니다. 수출도 수입도 다변화가 살 길이라는 말이죠. 지난 20년간 우리가 누려왔던 중국을 통한 수출 호황 시대는 끝나가고 있다는 말은 당장 탈중국을 하자는 헤어질 결심이 아니라 변화하는 현실에 대한 진단, 그리고 생존 전략 필요성에 대한 주의 환기로 읽는 게 맞습니다. 나는 가만히 서 있는데 시간이 흐르고 보니 풍경이 변하기라도 한 것처럼 면밀하고 꾸준하게 무게중심을 조정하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